안녕하십니까. 안녕 마이보스의 김 사장입니다. 자, 오늘 벌써 두 번째 왔는데 여기가 어디냐? 네, 부천입니다. 아, 부천인데 참 우리 피디님이 섭외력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또 어디야? 네.
여기 이런 데까지 저를 예, 두 번째 사장님을 좀 만나뵈러 왔는데 이분은 좀 특이하신, 원래 그 사실 하시던 이렇게 일이 좀 잘 안 되셔가지고 창업을 하셨는데 좀 어떤 상황, 그렇죠.
맞아요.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힘든 분들 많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다 코로나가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오늘의 두 번째 집은 바로 여기 마이마임 케이크, 예, 떡 케이크 집인데요.
아,
정말 내 맘대로 하는 사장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맞
정규바 뭐 떡 케이크 뭐 이렇게 했는데 뭐 클래스도 있고 막 그러네요.
클래스도 하고, 네.
한번 잠깐 볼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예, <laughs> 연락드렸던 저 안녕 마이 보스 채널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뭐 하고 계셨나봐요.
네네, 방금 그 주문 끝나가지고.
아, 그러셨구나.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 원미동에서 그 떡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마이마인 케이크 이문희라고 합니다.
여기서 지금 어떤 거를 주로?
네. 일단 기본적으로 앙금플라워 떡케이크 만들고 있고, 뭐 백일떡, 돌떡, 답례떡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네. 자, 근데 저희가 또 이게 이제 차량 관련된 이런 거기 때문에 만나 뵐 때마다 요걸 꼭 물어봐요.
어, 네. 네.
<laughs> 차 좋아하시나요? 네.
갑분싸.
네. 그래서 저는 작은 차가 있어서 저는 좀 큰 차를 갖고 싶어요.
큰 차는 그렇죠, 그렇죠.
네.
오,
왜냐면 사실 업체 이렇게 얘기하고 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그렇게 많이 궁금하지는 않으세요.
네.
<laughs> 사실은.
어,
그래서 저도 이제 이분이 어떤 차를 좋아하지, 사실 제가 제 관심사는 그게 좀 많이 있긴 한데,
어, 네.
음,
그러면 큰 차면은 나의 드림카? 뭐 이런 거 있으실까요?
네. 제 드림 카는 제네시스 GV80.
GV80 비싼 거.
네, 그걸로 보고 그렇죠.
비싼 거.
드림 카니까 저 네, 지르고 네, 그렇죠.
<laughs> 드림카 비싼 거. 그렇죠, 질러야죠.
네, 네,
비싼 건데. 아, 그렇죠. 그래서 혹시 현실에서는 뭐죠?
네?
현실에서 타고 다니신 차는?
아, 제 차는 그 국민 그 경차 모닝입니다.
네. 아, 그래요?
네.
한번 구경 한번 해봐도 될까요?
아, 네네네.
한번 보여주세요.
제 차는 그 2013년식 모닝이고요.
아, 이거.
지금은 2022년이니까 이제 내년이면은 10주년이 되기 때문에 네네, 10주년 이제 기념 그거라.
예. 예. 아. 기념?
네.
혹시 이 친구도 떡으로 만드신 거예요?
아니, 요건 이제 아빠가 사주신, 네네, 네.
아, 아버님이?
아빠가 이제 그 흔쾌히 사주셨는데 제가 지금 또 중고로 샀어요.
아, 진짜요? 네. 아, 그래요? 아, 이런데도 많이 다쳤네요, 얘가.
네. 네, 그렇지만은 제가 항상 말하는 거는 그 보험을 부른 적이 없는 무사고 차량이다.
<laughs> 네. 아.
내가 뭐 앞으로 받고 뒤로 받고 했지만, 그렇지만 저는 보험을 한 번도 부른 적이 없어요.
예, 예. 아니, 눈이 하나 없어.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얘가 눈이 하나가 지금 이거
아유,
아니, 이거.
어떻게 해요? 예, 눈이, 예, 아니, 예, 이거 원래 알고 계셨었어요?
네네, 이거 알고 계셨어요.
부르르. 저 너무 오랜만에 저 이런 이렇게 사이드미러를, 그러면은 이거 세차하거나 이럴 때 이거 안 되겠네요.
들어가고 있거든요. 왜? 이거. 네.
자동 세차할 때 이거 접어야 되잖아요. 차 한번 제가 한번, 예, 차, 예, 상태가 어떤가? 또 전문가입니다. 저 전문가입니다.
네네.
이게, 아, 97,000 정도 하고요.
오, 시동도 잘 걸고 97,000. 아, 키로수는 많이 안 타시네요. 아, 많이 안 타시네요. 자, 엔진룸 한번 열어가지고 타이어는 아직 괜찮아요.
네.
근데 타이어가 여기 홈이 이제 있잖아요.
네. 네.
여기랑 거의 맞닿으면 여기 안 가운데 보이시죠?
네, 네.
여기도 있고 원래 타이어는 홈이 있거든요.
아, 그러면 안 되고?
이런 게 다 맞닿으면은 그러면 이제 끝난 겁니다. 요 정도면은 아마 가신 지 한 1년 정도 되시지 않았나? 그게 최근에 가신 것 같아요.
오, 정확해요.
네, 그죠. <laughs> 아, 뭐 저희 뭐 전문입니다.
네. <gasps> 대박.
네. 그냥 봐드릴게요.
대표님, 그러면 귀뚜라미 소리 같은 건요?
네.
귀뚜라미 소리.
귀뚜라미 소리요? 어디서요?
여기 차에서.
아, 그러면 throttle body 쪽이 안 좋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귀뚜라미 찌르륵 찌르륵 소리 난다는 거죠?
네, 네.
요게 벨트인데요.
네.
요게 이제 추워지고 더워지면 이게 벨트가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기 때문에 찌르륵 소리가 나는 거는 이게 늘어난 겁니다.
아. 네.
그래서 요거는 폴리라고 해서 이거 좀 줄여달라고 그러면은 이제 카센터 가시면은 그러니까 좀 착하신 분들이면 공짜로 줄여주거든요.
아.
그러면은 소리 안 나요. 예, 그런 게 있고, 자, 엔진 오일 한 번만 보면 엔진 오일 이렇게 엔진 오일이 이렇게 묻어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것도 갈 때가 되긴 했는데 유량은 괜찮아요. 여기 사이에 딱 와야 되거든요.
네.
근데 요거는 유량은 괜찮을 것 같고, 미션 오일은 가셨네요.
아. 아.
미션 오일 색상이 이게 선홍, 그러니까 핑크빛 정도 나오면은 괜찮은 겁니다.
맞아요.
이것도 오래되면은 색상이 좀 안 좋아지기 때문에 요거 가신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9만 킬로 정도 이제 곧 10만이 다 되잖아요.
네.
10만 정도 되시면은 지금 보니까 타이어도 괜찮고 뭐 패드도 아마 괜찮을 것 같고 뭐 엔진 오일 정도만 가시고 뭐 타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아, 근데 사실 바꿀 계획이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아우, 그래? 아우, 이거 듣기 저 피디님한테 물었다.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물었네요. 오셨다. 지금 바로. 네. 아, 그러면 저희 안에 들어와서 따뜻하게 얘기 좀 할까요?
그래서, 아, 네네. 네.
그래서 뭐 사실 이제 지금 GV80 얘기를 하다가 그게 한 8천만 원 정도 하잖아요.
네.
야, 그러면 이 케이크를 몇 개를 팔아야 되는 거예요?
몇 개 팔아요? 떡을.
거의 뭐 8천만 원 생각도 안 해보긴 했는데 <laughs> 1,000개 넘게 한 거의, 예, 2,000개 가까이
네. 그렇죠.
와,
좀 팔아야 돼.
아, 우리 사장님의 소원을 좀 여러분들이 좀
여러분.
사주셔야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이런 와중에 또 우리 사장님이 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뭔가 저희 다른 데도 막 이벤트 해주시는데 뭐 하나 없나요?
네. 네.
이렇게 저도 이렇게 뭐 힘든데 저 막 기름때 묻혀가면서 차도 봐주고 막 이것도 알아봐 준다고 하고 막 이랬는데.
아.
네.
그러시면 시그니처 앙금플 어떡 케이크로
네. 네.
오,
제공해드리면 어떨까?
와, 우리 사장님이 통이,
아.
마음이
네, 비록 내 차는 이렇지만 <laughs> 내 차 키는 이렇지만 우리 이걸 보시는 구독자분들에게는 떡 케이크를
아. 네, 네, 그쵸. 구독자분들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받으시고 싶은 이유나 사연 같이 적어서 올려주시면 아마 대표님이랑 저랑 이제 상의해서 네네 5분을
5명.
5분? 네.
뽑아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요 사연을 20일 정도에 저희가 5분을 추천을 해가지고 20일에 딱 5분 저희가 발표를
네. 네. 발표를.
발표를 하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해주시면은.
네, 제가 대신에 직접 수령이라는 점하고 대신에 수도권인 분들도 퀵은 된다며요.
네.
그죠?
네네. 수도권까지는 저희가 퀵으로 보내드릴 수 있고, 퀵은 이제 받으시는 분들께서 선불이나 착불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거기 계세요? <laughs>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오늘 저는 또 와서 두 번째 사장님을 잘 탈탈 털어드렸고요. 네, 이문희 사장님이 GV80을 사는 그날까지 우리 안녕마이카 모습 많이, 예, 구독.
네. GV, GV 화이팅!
아니,
GV, GV 화이팅! <laughs>
너무 이렇게 하셔가지고 너무.
GV80.
유튜브로.